반갑다, 에이전트 제이콥.
임무는?
목표는 한수 테크니컬 서비스. 수처리 회사로 유명하지만 취준생들이 어떤 회사인지 정보가 많이 없는 상황이다. 취업에 길을 열어라. 에이전트 제이콥, 행운을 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이콥입니다.
네, 제이콥 씨 반갑습니다.
HTS. 무슨 회사예요?
네, 오늘 이제 입사하셔서 다양한 직무 체험하시면서 천천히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착용하실 근무복이랑 제가 사원증 준비했거든요.
네. 이거까지. 야, 입으면 되는 거죠?
네네, 오늘 입고 업무하시면 됩니다.
네. <laughs>
우선은 간단하게 제 소개를 드리면은 경영지원본부 인사팀 하태인 선임이고요. 좋은 기업에 입사하시게 된 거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회사 간단하게 좀 소개해 주세요.
우선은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은 종합 수처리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수처리?
네, 조금 생소하시죠?
수처리? 예, 많이 생소합니다.
이게 그렇죠, 그렇죠. 이제 저도 그렇고 문과시잖아요.
예, 문과예요?
문과, 네네, 저도 문과고요.
아,
우선 저희 HTS는 1988년에 설립이 돼서 올해 설립 33년 차고요.
네. 네네.
일반 정수 시스템, 반도체를 세정하는 데 사용하는 초순수 시스템이 있고요.
네.
또 폐수 재이용 시스템이 있고, 이런 산업 전반에 활용이 되는 수처리 설비를 직접 설계도 하고 제작, 시공, 시운전, 그리고 유지 보수까지 전 과정에 대해서 뭐 종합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이것만 하는 회사가 있을 줄 전혀 몰랐거든요.
네네.
저희가 먹는 물이 제일 깨끗한 거 아니에요? 그거보다 더 깨끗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저도 책에서 본 거지만 99.999%의 이론 순수에 가까운 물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laughs> 네네.
먹으면 배탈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아, 차는 먹으면 안 돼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문과여가지고 근데 제가 대답에는 조금 저희가 사실 지금 외국계 기업인데 모기업이 일본에 있는 쿠리타 공업이라고 세계적으로 굉장히 큰 그룹이에요.
<laughs> 네요? 네.
이제 저희가 HTS가 이제 쿠리타 공업의 자회사여서 아무래도 일본 쪽이랑 소통할 일도 많고 뭐 업무 연락할 일도 많다 보니까 일본어를 좀 우대하는 직군이 있습니다.
저는 일본어 잘 못하는데 괜찮아요?
저도 못합니다. 네, 저도 못합니다. <laughs> 매출액 같은 경우에 저희가 작년 기준으로 1118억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매출액이 어느 정도 돼요? 1,000억이 넘네요.
네, 네.
그냥 작은 중소기업이 아닌데요.
200분 정도 계시고요. 또 채용은 이제 사업을 확장하면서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를 또 받아주셔서.
아직 마음을 놓으시면 안 되고요.
아, 안 돼요.
오늘 다양한 직무를 경험해 보시고 그 이후에 결정을 하겠습니다.
예. 아, 이럴 수가.
<laughs> 네.
<laughs> 선배님은 도전적이고 창의적이신가요?
저는 매우 굉장히 그렇습니다.
아, 혹시 과거의 경험 하나만
네. 우선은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쪽이 오늘 오전에 근무하시게 될 경영지원본부 구매팀이고요.
네.
이쪽은 오늘 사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구매팀 뭐 하는 곳이에요?
구매팀은 저희 내부 고객분들의 요청에 따라서 필요 자재를 사서 조달해주는 업무를 하고 있고요.
네. 네.
구매 의뢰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올려주세요.
네.
그래서 어디 현장에 뭐 어떤 제품, 이런 내용으로 사고 싶구나 하면서 확인해서 구매로 넘어가면은 구매 의뢰 접수를 클릭하면 조회를 누르면 뭐 이렇게 확인을 하고 클릭을 하면은
오. 천안. 그냥 사면 되는데 되게 복잡하네요.
아, 그쵸. <laughs> 돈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저희 입장에서 이게 정당하게 사야 되는 물건인지 가격은 적당한지 수량은 일치하는지 이런 거 하나하나 확인해서 넘겨줘야 돼요.
<laughs> 지금 네. 네네.
저 5만 원짜리 살 때도 있고요.
네.
크게는 네, 다 거쳐야 돼요.
아, 그런 것까지 다 거쳐서 가야 돼요?
금액 작은 거?
네네.
그런 건 보통 제가 하고 있고요.
네.
아니면 프로젝트성으로 크다, 아니면 뭐 100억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간다 이런 거는 이제 뭐 과장님이라든지 팀장님이라든지 이렇게 하고 있고요. 신입사원이 들어오면은 이제 전 1년 차가 넘었으니까 아마 이런 일을 하게 되실 거예요.
아, 구매팀에서 가장 중요한 역량이 뭐라고 생각해요?
능력, 저는 문제 해결 능력?
어떤 문제가 제일 많아요?
문제 자체가 그냥 많아요.
아.
<laughs> 일하다 보면 별 문제가 다 생기거든요. 업체랑 마찰이 있는 경우, 그러니까 저희가 원하는 금액 있잖아요.
네. 네네.
아무래도 구매팀이다 보니까 네고가 필요한 경우가 많은데 저희는 원하는 금액이 되게 낮은데 업체에서는 되게 높은 가격을 하고 싶은 경우, 그럴 때 그 사이에서 조율을 좀 잘 해줘야 되거든요.
네네. 가장 많이 내가 이만큼까지 네고를 좀 해봤다.
제가 맡은 건 아직 제가 신입이기 때문에 많이 해봤자만 한 2억 정도까지는 제가 해본 적 있어요.
네. 2억을 네고를 했다고요?
네.
진짜요?
총액이 뭐 예를 들어 한 100억짜리면은 그중에서 2억을 했다.
아, 총액이 100억이.
그러면은 이제 뭐 숫자로 보면 와 엄청나다 하는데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한 2%?
아, 그게 되게 크다. 씨.
네. 그런 뭐 세관 업무도 있고 뭐 이런 업무도 있고 이런 품의도 처리하고 하다 보면 하루가 금방 가요.
지금 하시던 업무를 원래 배웠던 건 아니잖아요. 회사 가서.
처음 하는 거죠.
회사 가서 배우고.
네, 그쵸.
첫 번째 했었던 실수 뭐 이런 거 있어요?
실수야 뭐 지금도 하던데. <laughs>
안녕하세요. 아, 저는 오늘 처음 입사하게 된 제이콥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저는 재경팀에서 일하고 있는 최지연입니다.
저는 설계기술부에서 일하고 있는 성준호 사원입니다.
아, 언제 입사하신 거예요?
저희는 작년에 입사해서 신입사원입니다.
네, 연봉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혹시 살짝 알려주실 수 있어요?
<laughs> 3,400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네.
3,400. 아, 34 괜찮네.
<laughs>
기본적으로 회사에서 주는 성과금 이외로 저희가 이제 개인의 성과에 따라서 200% 이상으로 또 한 번 더 받을 수 있거든요.
아, 개인 성과로?
개인 성과로.
크, 이거 괜찮다.
제대로 땡겨가지고
악착같이. <laughs> 내가 우리 회사를 선택하게 된 이유가 뭘까요?
처음에는 초순수를 다루는 업체 기업이니까 제가 사실 아는 정보가 많이 없어서 복지적인 부분이나 그런 것도 보고 와야 되기 때문에 커뮤니티나 이런 걸 찾아서 <laughs> 오게 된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말해도 되나?
어떻게 좀 보게 됐어요?
제가 일을 할 때 좀 다른 사람들이나 환경에 도움이 되는 일들을 원래 하고 싶었었는데 HTS가 이제 폐수 정화하는 작업도 하고 그런 사업도 하고 있고 최근에 좀 수익성이 좋은 이제 UPW 순수 생산하는 그런 쪽으로 분야를 좀 넓혀가고 있어서 그래서 관심을 가지게 돼서 지원을 하게 됐고 <laughs> 운 좋게 되었습니다.
응.
선배님은 환경과 그 지구의 미래와 커리어까지 생각하셨는데 지금 복지 때문에 지금 오신 <laughs> 지극히 개인적인 이유 때문에 오신 우리 선배님, 그 복지 뭐가 마음에 들었어요?
아니. 아,
그 커뮤니티나 뭐 이런 데 찾아보니까 뭐 마음에, 예, 제일 중요하죠.
아, 복지 중요하잖아요. <laughs> 그렇죠.
뭐 지구가 중요합니까? 내 복지가 중요하지, 그치?
아니, 일단 저희가 가정의 날이라고 월 1회에 2시간 정도 조기 퇴근할 수 있는 제도가 있거든요.
예.
그거는 따로 이제 저희가 뭐 신청서나 그런 부서 결재가 따로 없이 그냥 팀장님한테 말씀만 드리고 또 개인적인 일이 있으면 빨리 갈 수 있는 제도가 있습니다.
당일날 아, 저 먼저 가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가도 되는 거라서 네,
아, 당일날 가도 돼요?
네, 맞아요.
당일날 다
그럼 왔다가 좀 컨디션 안 좋을 때 좀 활용해도 되긴 하겠다.
네.
맞아요.
약간 조퇴 느낌으로.
맞아요. <laughs> Commuting day라는 게 있어요.
괜찮은데요?
저희가 그게 이제 점심시간 2시간을 활용해서 이제 회사에서 회식비도 지원을 해주고 이게 타 부서원들과 직급이랑 상관없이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는 시간을 또 제공해주거든요, 회사에서. 또 나중에 업무를 할 때 있어서 아예 모르시는 분한테 요청하는 것보다 이렇게 한 번씩 식사를 하신 분들한테는 더 요청을 쉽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아, 뭔가 실수하더라도 그냥 좀 싹 살며시 넘어갈 수 있고.
네. 그렇죠. 밥 한 번 먹었으니까.
<laughs>
<laughs>
같이 밥 먹고, 왜?
저희가 이제 복지카드가 되게 쏠쏠합니다. 복지카드가 1년에 200만 원 정도가 네, 쓸 수 있는 범위도 매우 다양해가지고 문화생활비랑 자기개발 관련해서 쓸 수 있는데 영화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뮤지컬이나 연극도 가능하고 최근에 이제 OTT 서비스랑 이제 음악 플랫폼 되는데 이게 진짜 쏠쏠해요.
오, 괜찮네? 아, 넷플릭스. 그럼 복지 카드가 내 카드가 있는 거예요?
네. 회사 그 복지 카드가 따로 다 지급됩니다.
너무 좋다. 200만 원어치 이렇게 척척척척.
네. 어학학원을 다니고 싶다거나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체육관이나 운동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사회동호회가 있는데 축구 그리고 농구, 볼링, 캠핑 그래서 동호회 활동을 할 때는 이제 회사에서 지원 일정 부분까지 지원금을 줘서 그래서 최근에 장비도 구입을 했었고요.
이번 겨울에 저희가 스키 동호회도 생겨가지고 스키 동호회에 관심을 <laughs> 갖고 있습니다.
야. 지금 HTS가 연령층이 좀 어때요?
되게 다양하긴 한데 근데 저희 회사가 아무래도 복지도 좋고 급여적인 부분에도 또 이런 인센티브도 있고 하니까 되게 오래 근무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약간 연령대가 다양해요.
<laughs> 네. 선배님 잘 포장했다. <laughs> 잘 포장했다.
이게 후배가 들어온다면 좀 밝고 좀 일도 배우려는 좀 열정이 있으면 가르쳐 주더라도 또 기분 좋게 가르쳐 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좀.
꼰대, 꼰대.
아, 저 꼰대인가요?
꼰대, 꼰대. 오늘 보니까 또 보석 같은 기업을 하나 또 찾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 회사가 뭐 연봉 이런 것도 중요한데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같이 일하시는 분들도 너무 친절하시고 거기다가 이제 또 복지도 좀 좋으니까 네, 그래서 저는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맞다. 그것도 있었는데. 아, 너무 많아서. 너무 많은데 약간 수도 있고. 아, 통신비 지원도 있고.
통신비도 있다.
아, 맞아.
안녕하세요. 이 실험복입니다.
와, 나 이거 진짜 입어보고 싶었어요. 야, 이렇게 이름까지.
네, 지금 저희가 실험해 볼 공간은 여기 앞에 현미경입니다.
네. 아, 뭐 교과서를 펴놨어요.
저희가 그 폐수처리 미생물 전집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참고해 볼 수 있을 만한 자료를 책으로 모아놓은 겁니다.
예. 책임님은 이거 미생물 보면 얘가 뭔지 다 아세요? 얘 이름 뭐예요?
실제로 얘는 콜로디움이라는 종류.
얘는?
다 알지 못하고요. 저희가 모를 때는 <laughs> 교과서를 통해서. 저희 연구소 같은 경우에는 2005년에 설립됐고요.
네.
랩 테스트나 뭐 파일럿 테스트 이런 용수나 폐수 분야에서 그런 테스트를 주로 하고 있고요. 수질 분석은 수분석이나 기기 분석으로 나눠서 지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결과에 따라서 뭐 설계하는 방식도 달라지고 어떤 공정이 들어갈지에 대한 것도 나오기 때문에 예, 저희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설계기술부의 박준홍이라고 합니다. 설계기술부에는 지금 제가 속해 있는 계획설계라는 팀이 있고요.
네.
그리고 저쪽 반대편에 상세설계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계획설계라는 팀에 있어서 그림으로 따지면 밑바탕을 그리는, 네, 그래서 스케치를 하고 그다음에 밑그림을 그리는 작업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상세설계팀은 이제 이 색감은 뭐로 할까, 그리고 뭐 어떤 질감으로 할까, 뭐 이런 것들을 디테일하게 정해서 설계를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큰 그림 구도를 잡아주고 저 상세 설계팀은 상세적으로.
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이제 그걸 도면을 만든 다음에 저희는 이제 그걸 통해서 금액을 뽑습니다.
얼마 든다.
네네.
<laughs> 얼마 든다.
<laughs> 네, 그죠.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서 비용이 얼마 드는지 산정을 한 후에 이제 영업이 그걸 가지고 이제 실제로 고객들과 일선에서 접촉을 해서 이제 그 수주를 하게 되면 그것들이 이제 상세 설계에 넘어가게 됩니다.
오.
사실은 저희 계획 설계라는 팀에서 그리는 도면들은요, 좀 스케치라는 정도의 단계예요.
네. 그 선배님은 전공 뭐예요?
저는 환경공학 전공을.
환경공학. 선배님 혹시 전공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전자공학과예요.
전자공학.
사실은 전공 상관없이 어느 정도 쪽 공학적 지식만 있으면 충분히 뭐 접하실 수 있습니다.
도면 작업할 때 캐드 쓰시는 거예요?
네네.
아, 그럼 그도 할 줄 알아야 돼요?
계획 설계는 캐드 할 줄 몰라도 됩니다.
아, 몰라요. 그럼 뭘로 그려요?
네네.
PPT로 그린 거예요? 그림.
일반적으로 <laughs> 저희가 수기로 하거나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해서 저희 캐드 오퍼레이터가 따로 있어요.
아.
네, 네. 근데 네.
그럼 나는 못해도 되는 거네요? 아, 괜찮다.
저도 캐드를 못합니다.
아, 괜찮다.
네. 일단은 도전 정신이 있는 친구분들이 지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객의 상황이라던가 아니면은 또 저희가 가지고 있는 기술의 상황 뭐 이런 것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고민을 해서 그 상황에 맞게끔 커스터마이징을 해야 되고, 그 안에서 또 코스트 다운 뭐 이런 것도 저희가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도전적이고 좀 창의적인 인재들이 지원하기에 좋은 부서인 것으로 보입니다.
아, 마음에 드는데요? 설계팀 마음에 들어. 제가 상당히 도전적이거든요.
그냥 언제든지 지원하셔야 됩니다.
예. 그래도 이거 뭔가 창의적으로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다가 이제 <laughs>
오늘도 새로운 취업의 길을 열었군. 잊지 마라. 세상은 넓고 좋은 기업들은 많다. 그곳엔 반드시 에이전트 제이콥, 네가 나타날 것이다.